백십삼 회, 백십사 회 졸업생 여러분은 총신대학교가 가장 어려웠을 때 입학을 해서 너무나 많은 아픔과 고통을 겪으면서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우리 모두를 힘들게 했던, 또 불행하게 했던 학교 사태의 가장 큰 피해자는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유감스럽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우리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하게 빌겠습니다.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와서 문화사적 대변혁의 역사를 지금 이뤄가고 있습니다. 일때 우리는 변하지 않는 진리와 가치, 본질은 더 붙잡아야 됩니다. 변할 수 없는 우리 개혁신앙, 성경적 본질의 정신과 가치, 이 생명, 이 복음은 절대로 놓쳐서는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은 졸업 이후에 누구나 다 서바이벌한 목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을 자산으로 삼고 풍성한 생명을 감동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보십시오. 예수님의 servant 리더십, 그리고 변하지 않는 진리와 가치는 더 붙잡으면서 동시에 변할 수 있는 것들은 빨리 변하셨어요. 오히려 세상의 흐름에 밀리지 마시고 세상의 흐름을 따라잡으면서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리셋하며 사도행전적 원형교회 그 본질을 추구하며 나갈 때 코로나 이전의 교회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건강한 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우리 졸업생들 머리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까지 배출된 졸업생은 백십사 명을 포함하여 총 이만 팔천백육십사 명이며 금번 제백십사 회 졸업생은 삼백팔십이 명이고 현재 재학생은 칠백팔십사 명이며 금년도 신입생은 삼백칠십일 명입니다. 이하 학사보고를 마칩니다. 이제 졸업장 수여를 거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반 대표 박병수.
여러분, 세상이 험악하다고 말들 하고 있고 교회 위기라고, 위기라고 하는 말씀도 있지만 오늘 우리 총회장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에서 할 일은 너무나 많습니다. 또 얼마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어떤 일에 대해서 마음에 확신이 생기면 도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총신대학 학생으로 졸업시킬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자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총신대학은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하고 여러분들 때문에 자부심이 큽니다. 아무쪼록 모교인 총신대학의 명예를 지키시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성공적으로 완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장도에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끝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백십삼 회 어, 저희 전도사님들, 그러니까 동기들 같은 경우가 학내 사태를 겪으면서 학교 다니면서도 사실은 어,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 또 저희가 마음껏 공부하기도 어려웠고 이렇게 올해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백십사 회와 함께 어, 이렇게 합동으로 졸업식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굉장히 그래도 감사하고 또 기쁜 마음입니다. 예.
이런 날을 생각해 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나서 또 감사드릴 수 있는 시간이 오게 돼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여기 현장에 오고 싶은 분들이 대부분인데 코로나 때문에 못 오니까 혼자만 참석하게 돼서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도 작년에는 졸업식을 못했는데 이렇게나마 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한 감사, 또 이 졸업식을 위해서 많이 수고한 분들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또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고.
일 학년 때는 진짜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잔 적이 없었던 것 같고요. 어, 그런데 사실 이제 이 학년 때부터는 아기가 태어나서 어, 통학도 했어야 됐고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하나님의 <laughs> 은혜로 진짜 끄트머리에 걸쳐서 삼 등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성경적인 교회를 개척하고 또 세워가는 게 저의 비전이고요. 그래서 신대원 다닐 때에도 어, 성경 연구를 매일 꾸준히 열심히 해왔고 지금도 계속해서 실천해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학대학원에 입학할 때만 해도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이 너무 두렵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요. 계속해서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해 가면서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공동체인지를 깨닫게 되었고요. 어, 더더욱 성경적인 교회를 한번 가꾸고 만들어 나가보자. 어, 앞으로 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개척해 보겠다는 그런 꿈을 갖게 됐습니다.